네, 오늘 말씀은 아가서 8장 5절에서 7절까지입니다. 네, 오늘 말씀은 아가서 8장 5절에서 7절까지입니다. 오늘 말씀은 아가서 8장 5절에서 7절까지입니다. 네, 우리 다 찬실 믿고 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그의 사랑하는 자를 의지하고 거친 들에서 올라오는 여자가 누구인가? 너로 말미암아 네 어머니가 고생한 곳, 너를 낳은 자가 애쓴 그곳 사과나무 아래에서 내가 너를 깨웠노라. 너는 나를 도장같이 마음에 품고 도장같이 팔에 두라. 사랑은 죽음같이 강하고 질투는 스올같이 잔인하며 불길같이 일어나니 그 기세가 여호와의 불과 같으니라. 많은 물도 이 사랑을 끄지 못하겠고 홍수라도 삼키지 못하나니 사람이 그의 온갖 산을 다 주고 사랑과 바꾸려 할지라도 오히려 멸시를 받으리라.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영원히 인친 사랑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꽃 구경 다녀오셨는지 궁금한데요. 봄이 오면 꽃 구경을 이제 많이 가시지요. 또 피는 꽃들도 봄에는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랫동안 꽃이 피면 좋은데 그렇지 못해서 좀 섭섭할 때가 많지요. 많은 그 생물학자들이 꽃을 오래도록 피우기 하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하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국화, 장미, 난초 같은 거를 연구를 계속 많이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유전자 조작, 호르몬 조작 등을 통해서 연구가 활발히 진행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세상은 영원한 것은 참 없는 것 같습니다. 영원히 피는 꽃이 있다면 좋은데 아쉽죠. 그러나 영원한 것이 있다고 성경에서는 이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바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오늘 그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오늘 그 5절에 보시면 거친 들에서 올라오는 여자가 누구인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신부가 남편의 팔을 의지하고 예루살렘에 나타난 것입니다. 그녀의 당당함은 사랑하는 사람과 이제 같이 나와서 성숙한 마음으로 이제 거친 들이라도 거뜬히 올라가고 그래서 예루살렘 딸들과 이제 만나는 장면이 이제 나오게 됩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두렵지 않고 외롭지 않습니다. 어느 시간 어디라고 동행하고 이제 같이 갈 수 있습니다. 그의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여인이 있고 또 거친들이 그들의 둘을 갈라놓지 못하죠. 그리고 동행하는 자체로 즐겁고 행복합니다. 또 여인의 마음은 열려있고 새롭습니다. 그리고 너 여인인데요. 그녀로 말미암아 내가 너를 네 어머니가 계신 곳에 있는 사과나무 아래에서 깨웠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네, 사랑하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그 남편은 여인을 사과나무 아래에서 깨웁니다. 남편이 그 여인에 대한 관심입니다. 오늘 사과는 그 우리나라와는 달리 이스라엘에서는 굉장히 흔치 않은 과일입니다. 그 사과나무 희소성 때문에 참 귀중한 열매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상징적인 의미로 많이 쓰입니다. 그래서 사과나무를 그 애정과 생명을 일깨우는 상징적인 장소로 사용되는데요. 에덴 동산에서 그 하와와 아담의 사랑은 실패했지만 오늘 이곳에서의 사랑의 그 주도권은 이미 남자가 아닌 그 여인에게 있고, 오늘 또 그 아가서에서 여성은 굉장히 상냥하고 능동적으로 이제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맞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관심은 오늘 솔로몬의 여인을 깨우듯이 오늘 우리의 영혼을 깨웠습니다. 잠자는 영혼이 일어나듯 이제 진정한 삶을 이제 우리가 찾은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들을 사랑하고 또 역으로 우리들은 하나님을 사랑하여서 이 자리에 모이셨는데요. 자, 이제 그러면 사랑의 모든 조건이 이제 갖추어졌습니다. 우리와 하나님의 둘만의 그런 연애가 이제 시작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서로의 관심과 사랑은 사랑의 기본 조건입니다. 본문의 그 여인은 그를 의지하고 그는 사과나무 아래서 그를 깨웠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계속되는 그 관심은 그 남자뿐이 아닙니다. 사랑은 그 상대적이지 않습니까? 이쪽이 주면 저쪽이 주는 것인데요. 계속해서 우리를 깨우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존재를 귀히 보시고 또 순수하고 계속되는 관심이 우리의 삶 가운데에 이제 나타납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하나님은 그 우리 삶에서 간섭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할 일은 우리를 깨우시고 일으켜 세워주신 그 하나님께 무한 감사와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깊이 하나님을 이제 바라보는 것입니다. 이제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은 참 하나님께 은혜를 많이 받으면 생겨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은혜를 사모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내게 주신 은혜를 이제 생각하는 것입니다. 내가 드린 것보다 받는 것을 생각하면 우리는 은혜의 자리로 더 가까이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럼 받은 것이 참으로 많다는 것이 보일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성령을 소멸치 말고 나아가야 됩니다. 내 안의 성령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으로 시선을 돌리게 합니다. 그리고 은혜를 깨닫게 합니다. 그러니 그 자동차로 말하면 이제 기름과 같습니다. 기름 없는 자동차는 이제 없는 것이죠. 만약 있다 하더라도 곧 가다가 이제 멈출 것입니다. 그 아가서에서 여인은 참 상냥하고 능동적인 모습으로 소개가 되는데요. 근데 오늘 그 6절에 보시면 불이 나옵니다. 6절에 그 기세가 여호와의 불과 같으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 여호와의 불은 사람이 상상할 수 있는 그런 불이 될 수도 있겠지만 사람이 상상할 수 없는 그 초자연적인 불일 것입니다. 그러니 엄청난 힘과 불의 능력을 가지고 있을 것입니다. 불은 어떤 것입니까? 불순물을 제거하고 없애고 태웁니다. 그리고 이제 새로운 것을 탄생시킵니다. 그러니 여호와의 불이 임하면 지상에서의 불과는 비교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그러니 사람이 사는 세계에서 나는 그런 불이 아니라 하늘로부터 기원하는 불인데요. 여호와의 불입니다. 그러니 본래적으로 그 사랑이란 정열은 여호와의 불입니다. 그래서 그 어떤 생물학적인 것을 넘어서 하나님의 선물인데요. 이처럼 사랑은 하나님에서 기원하는 것으로 엄청난 그 물로도 끌 수 없습니다. 단지 그냥 물로만 끌 수 있는 불이다 그렇게 생각하면 여호와의 불은 아닐 것이죠. 우리가 말하는 성령의 불은 그 뜨거움을 넘어서 정결케 함과 순결, 열정 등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볼 수는 없죠. 그러나 하나님은 이것으로 세상을 다스리고 또 우리를 이끄시며 사랑의 자리로 우리를 이끄십니다. 그래서 이러한 사랑은 한계를 극복하는 이제 힘이 있습니다. 오늘 7절에 보시면 많은 물도 이 사랑을 끄지 못하겠고, 그래서 사랑은 정복될 수 없는 것이고 죽음보다 강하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또 7절에 홍수가 삼키지 못한다 라고 말씀했는데요. 이 물은 시편에서도 많이 나와 있고 또 노아의 때와 같이 하나님께서 이용하시는 큰 힘입니다. 노아의 방주 기억나시죠? 혼돈과 죽음의 원형으로 연식되어집니다. 그러나 그 물로도 사랑을, 오늘 말씀하신 이 사랑을 누를 수 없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실 그 물로도 꺼지지 않는 불은 없겠지요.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의 불같은 사랑 안에서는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존재하는 사랑이고 뜨거운 사랑이며 또 사람의 힘으로 다가갈 수 없는 이제 그런 사랑입니다. 하나님이 관여하시는 사랑입니다. 어떤 조건과 여건을 고려하지 않는 그런 순수한 사랑이고 또 아주 귀하고 전 재산하고도 바꿀 수 없는 이제 그런 사랑입니다. 사랑은 그 출처가 하나님이며 또 사람은 완전하지 못한 연약한 그릇입니다. 그래서 사람은 사랑을 가산, 재물, 돈으로 그 사랑을 살 수가 없습니다. 사랑은 하나님의 은혜의 산물이고 또 세상에서는 그 모든 사람이 증인이 되어 지켜보는 가운데 남녀 사이에 서약을 하죠. 그 서약이라는 형태로 이제 영속적으로 보존이 되는데요. 6절 그 상반절에 너는 나를 도장같이 마음에 품고 도장같이 팔에 두라 라고 말씀합니다. 네, 그래서 참 사랑은 서약입니다. 확인과 신뢰를 위해 도장을 사용하듯이 지금 서로를 오늘 본문에 보시면 그 여인과 그 솔로몬은 서로를 믿고 있습니다. 서로 원하고 있습니다. 깊은 사랑을 이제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서약이니까 서로에게 관심과 사랑을 주어야 합니다. 서로를 생각해야 하는 것입니다. 한쪽만 생각하면 그 사랑이 아니지요. 만약에 한쪽이 배신한다면 한쪽에 이제 큰 상처를 남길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사랑은 이제 날마다 확인하고 서로를 인식하는 사랑입니다. 그리고 말씀드린 이제 서약이니까 영원히 지속돼야 하고요. 그러니 오늘 본문에서 세상에서 그만 우리 살 때까지 계속된 사랑이 지속되는 것입니다. 사랑의 힘, 이것이 크듯이 특별히 하나님의 사랑이 힘이 크듯 그로 말미암은 모든 일은 바로 하나님 나라로 그 힘으로 건설되었습니다. 참 하나님 나라, 좋은 나라죠. 오늘 나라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나라가 세워지기 위해서는 참 혼자 할 수 없습니다. 모든 국민이 힘을 합해야 됩니다. 오늘 큰 힘이 필요하죠. 그런데 하나님 나라는 이제 하나님이 만들어 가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할 일을 말씀드렸듯이 우리의 마음을 도장같이 마음에 두고 도장같이 이제 팔에 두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그 임은 계속 그 여인에게 사랑을 구합니다. 도장 같은 마음으로 다가와서 해주길 원하죠. 그것은 바로 이 장면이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무엇이냐면 서로 사랑하기 때문이고 오늘 특별히 임의 사랑이 남다르기 때문입니다. 많은 후궁이 있었고 많은 여인이 있었지만 그 술람미 여인에게 모든 것을 내어놓은 그 솔로몬의 사랑은 마치 그 하나님이 인간을 향한 끊임없는 사랑같이 끝없이 이어질 사랑의 표현과 같습니다.
그 한 사람을 사랑하고 또 사랑하지 않는 것은 참 차이가 큽니다. 사랑의 반대말은 철학자들이 말하기를 미움이 아니라 무관심이라고 말합니다. 근데 우리는 때때로 무관심하게 사람을 바라볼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무관심을 당하는 사람은 더 이상의 어떤 힘을, 무관심을 표현하는 상대방에게 공급받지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 크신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받지 못했다면 우리도 더 이상의 힘을 공급받지 못했을 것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해답이 있었습니다. 사랑이 존재하지 않는 세상이라고 말하지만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를 인쳤습니다. 우리에게 행하신 죽음보다 강한 사랑은 하나님을 달리 표현하는 한 가지 방법입니다. 누구도 그 사랑을 끊을 수가 없습니다. 사람의 힘으로는 안 됩니다. 솔로몬의 사랑보다 1000배, 10,000배 더 강한 사랑입니다. 사람의 힘으로 끊으려고 해도 오히려 지치는 것은 바로 이제 사람뿐입니다. 영원히 인치셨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그 영원한 사랑을 할 수 없고 순간적인 고통도 힘들어합니다. 그러니 끝없는 사랑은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을 바라보는 방법이 무엇일까요? 바로 순종입니다. 오늘 순종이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사랑의 표현인데요. 하나님이 우리가 원하는 것을 해주시듯 우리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해드림으로 말미암아 사랑의 관계가 연결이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받은 것을 그대로 줄 수 있는 능력과 힘은 사람에게는 좀 부족합니다. 그러나 방법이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그대로 따라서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은 다른 것을 기뻐하시는 것이 아니라 한 마리 황소를 드리는 것보다 찬양을 드리고 물질과 헌신 이전에 바로 순종을 원하시는 분이 이제 바로 그분이십니다. 오늘 황소를 드리는 것보다 순종의 찬양을, 또 많은 물질 이전에 순종의 감사를 그분이 받으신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해야 할 일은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것입니다. 결국 사랑은 순종이고 순종은 믿음과 겸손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지금도 생각하지만 놓칠 수 없는 항목입니다. 결국 믿음의 분량과 이제 겸손의 분량으로 우리가 사명을 이제 감당하는 것입니다. 이 싸움을 우리는 일생 동안 하는 것인데요. 우리는 다른 것으로 표현하고 싶지만 그것은 이제 하나님이 받으시는 것이 아니라 바로 순종만 받으시는 그분, 영원히 우리를 사랑하셨고 사랑하시는 주님께, 또 우리가 사랑하는 주님께 바쳐야 할 대가입니다. 그래서 사랑은 서로 이제 주고받는 것입니다.
네, 결론입니다. 우리가 외롭지 않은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먼저 사랑했지만 결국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했기 때문입니다. 사랑을 해서 주는 것입니다. 날마다 그 고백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과 교통합니다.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주시는 그 하나님 앞에, 그리고 영원한 사랑을 약속하신 주님께 우리가 오늘도 힘을 얻기 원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 이후에 하나님을 배웠고 우리가 가진 모든 아픔과 슬픔과 괴로움들이 이제 다 씻어질 줄 믿습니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벌어지는 그 모든 일들은 우리가 사랑하시는 하나님 안에서 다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모든 것을 다 그래서 하나님이 알고 계십니다. 우리가 조금만 견디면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대가가 반드시 주어질 것입니다. 그날은 우리들 인생에서 가장 기쁜 날이 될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은혜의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오늘도 저희가 함께 하나님의 영원하고 변함없는 사랑을 묵상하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세상의 사랑은 시들고 변할지라도 하나님의 사랑은 결코 식지 않음을 믿고 우리 심령 깊은 곳에 주님의 사랑이 새겨지게 하시고 날마다 기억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자신만을 위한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을 증거하며 나누는 삶을 살게 하시고 특별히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의 영원한 사랑으로 모든 지친 영혼들을 위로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특별히 헌금드린 손길 위에 낱낱이 기억하여 주시고 주님의 은혜가 차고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들 가정과 직장을 축복하시고 모든 인간관계 속에서도 평강과 은혜를 받는 귀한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